안녕하세요. 저는 교육 서비스 관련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 삼십 대 중반의 여자입니다. 저는 그동안 살아오면서 운 좋게도 인생의 큰 풍파라고 할 만한 사건이 없었습니다. 평범하고 안정적인 삶을 살아왔고 그건 참 감사한 일이더라고요. 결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선으로 능력 좋고 착한 남자를 만났고 그 남자와 평범하고 안정적인 결혼 생활을 이어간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뒤늦게 알고 보니 그 모든 것은 다 저를 기만한 것이고 제 행복한 결혼 생활은 거짓 위에 지어진 아슬아슬한 모래성에 불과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래성은 결국 부서졌고요. 그 남자와 저는 아는 지인분의 소개로 만나게 되었어요. 그 남자의 나이는 저랑 동갑이었고 아이티 관련 사업가라고 했습니다. 원래는 직장인이었다가 뒤늦게 사업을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아직은 작은 벤처 사업이지만 발전 가능성이 높다고 유능하고 성실해서 나중에는 유명한 사업가가 될 거라고 소개해 주시더라고요. 그 사람과 저는 첫 만남부터 좋았습니다. 대화가 잘 통했고 서로에게 호감이 있었죠. 그때 제 기분은 좀 유치하지만 마치 제 반쪽을 찾은 기분이었습니다. 그 남자도 저에게 호감이 있는 눈치였어요. 저희는 자연스럽게 다음 데이트를 기약했고 그렇게 종종 만나오다가 사귀게 되었습니다. 어느 정도 관계가 깊어지고 결혼 이야기까지 나오고 나서 서로의 집안 이야기도 하게 되었어요. 저희 아버지는 중소기업 규모의 건설회사를 운영하고 계세요. 아버지는 평생 사업을 해오신 분이기 때문에 인맥이 넓은 편이세요. 아는 분들이 정말 다양하게 많으시죠. 제가 그런 얘기를 하니 사업을 하는 남자친구도 관심을 가지더라고요. 저는 우스갯소리로 우리 아빠한테 잘 보여라. 워낙 인맥이 넓으셔서 자기가 하는 사업에도 도움을 많이 주실 거다 그랬죠. 그 말은 진짜였습니다. 왜냐면 나중에 그 남자가 회사 사활을 걸고 진행하는 프로젝트에 투자자들을 저희 아버지가 소개해 주셨거든요. 하여튼 저와 그 남자는 좋은 만남을 유지해오다가 양가의 축복을 받으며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결혼할 때 먼저 얘기한 것이 일 년 정도는 신혼생활을 즐기고 그 뒤에 아이를 갖고 싶다는 거였습니다. 아이를 가질 생각은 있었지만 최소 일 년 정도는 신혼기간을 가지면서 남편과 둘만의 시간을 많이 보내고 싶었거든요. 남편도 그러자고 했고 시댁에도 저희의 뜻을 밝혔습니다. 그렇게 일 년 동안은 바쁜 와중에도 틈틈이 데이트도 하고 여행도 다니고 제가 생각했던 행복한 신혼생활을 많이 즐겼어요. 남편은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 워낙 바쁘긴 했지만 그래도 틈나는 대로 같이 있는 시간을 많이 가지려고 노력했죠.
그렇게 일 년이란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고 저는 제 계획대로 아이를 가져보고자 시도했습니다. 사실 그때까진 제가 원하면 아이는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왜냐면 저는 매년 산부인과 정기검진도 받는데 그 흔한 물혹 하나 없이 자궁이 아주 깨끗하고 건강한 상태라고도 하셨고 또 저희 집안이 친가나 외가나 전부 다복하시거든요. 그 흔한 난임 한 명 없이 자식들이 다 많은 편입니다. 결혼한 제 사촌들도 전부요. 그렇다 보니 저도 당연히 임신에 관해서는 내가 원하면 언제든 될 수 있을 거란 막연한 기대가 있었죠. 그런데 제 생각과 달리 아이는 생기지 않더군요. 일 년 가까이 자연임신이 안 된 겁니다. 조금 초조해진 저는 배란 테스트기도 써보고 날짜를 일일이 체크해가며 아이를 가지려고 노력을 해봤어요. 그런데도 잘 생기지 않더라고요. 검사를 다시 해봐도 저는 문제가 없다고 했어요. 그럼 남편 쪽 문제인가 싶어서 검사를 받아보라 하니 남편은 자기 친구가 아는 비뇨기과에 가서 검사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검사 결과지도 보여주고 상세하게 내용도 설명해줬는데 정자수도 많고 다 정상이래요. 결과지까지 확인하니까 남편도 문제가 있는 게 아닌데 아이는 안 생기는 거였죠. 그맘때 시부모님도 은근하게 압박을 하시더군요. 일 년 뒤에 갖겠다고 호언장담하면서 아이 갖는 것도 늦추더니 왜 아직도 소식이 없느냐고요. 제가 안 갖고 싶어서 안 갖는 것도 아니고 안 생기는 건데 은근히 저한테만 압박을 자꾸 주시니까 저도 좀 서운하고 힘들었습니다. 시부모님이 원하시는 만큼이나 저도 아이가 갖고 싶었고요. 하지만 원해도 안 생기니까 초조해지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게 되더라고요. 저는 결국 남편에게 함께 난임 클리닉을 가보자고 했습니다. 시험관이든 인공수정이든 뭐든 해보자고요. 그런데 남편은 말이 달라지더라고요.
근데 그렇게까지 해서 아이를 가져야 될까?
그게 무슨 말이야?
실은 자기가 너무 아이 갖고 싶어 하니까 나도 그냥 맞춰준 건데 난 솔직히 아이가 꼭 있어야 되는지 모르겠어.
저는 남편의 말이 놀랍고 서운했습니다. 남편도 저랑 똑같이 갖고 싶을 줄 알았는데 갑자기 자기는 아이가 꼭 있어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하니까요. 왜 갑자기? 그렇게 말 안 했잖아.
자연스럽게 생기면 또 낳는 거다 싶긴 했지. 자기가 워낙 원하기도 하니까. 근데 우리 둘 다 문제가 없는데 이렇게 안 생기는 거면 억지로 굳이 가져야 될까 싶어. 나는 지금처럼 우리끼리 이렇게 지내는 게 좋거든. 무엇보다 시험관이니 인공수정이니 그런 거 진짜 힘들어. 특히 여자한테. 몸이 얼마나 축나는 줄 알아? 나도 좀 알아봤는데 여자 몸에서 난자 채취하고 그러는 게 진짜 무리가 많이 가고 나중에 자궁 관련 병이 생길 가능성도 높대.
자기 생각에서라도 나는 그렇게까지 무리하고 싶지 않아. 우리 지금 충분히 좋잖아. 나는 그냥 자기랑 지금처럼 연인으로 늘 데이트하는 기분으로 살고 싶어. 난 자기만 있으면 되니까.
남편의 말이 뭔 줄은 알겠지만 저는 많이 서운했습니다. 아이를 별로 안 원한다면 처음부터 말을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 전까진 별다른 말이 없었거든요. 남편은 제가 아이 안 생기는 것 때문에 매번 스트레스 받는 거 안쓰럽다고 너무 노력하지 말고 우리끼리 잘 살자고 했습니다. 저는 그럼에도 아이 한 명쯤은 꼭 있었으면 했어요. 시부모님도 저한테 은근한 압박을 계속 하셨고요. 어머님, 아버님은 계속 기다리시잖아.
그건 내가 잘 얘기할게.
남편의 입장은 생기면 낳아서 잘 키울 거지만 굳이 안 생기는 아이를 클리닉까지 가서 인공수정이니 시험관이니까지 해서 갖고 싶지는 않다는 거였습니다. 그 일로 남편과 많은 대화를 나눴는데 남편의 뜻도 이해는 됐어요. 그래서 저도 아이가 안 생기는 것에 대한 스트레스를 조금은 내려두고 자연스러운 순리에 맡기겠다 결심했죠. 남편이나 저나 몸 건강하고 건강한 부부 생활도 하고 있으니 자연스럽게 아이가 찾아와 줄 거라 믿으면서요. 남편이 시부모님도 잘 설득을 한 건지 시부모님도 그 뒤에는 그렇게 저를 압박하지는 않으셨고요. 저도 마음을 내려놓으니 한결 좀 편해졌어요. 저는 남편이 제 몸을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것 같아서 그것도 참 속이 깊고 고맙다 생각했죠. 보통의 남자들이라면 아이가 갖고 싶어서 여러 방법을 나서서 찾아봤을 법도 한데 제 몸 생각해서 시술 같은 건 받지 말자고 한 거니까요. 결혼해서 살아보니 남편이 더 진국처럼 느껴졌고 남편 역시 저에게 고맙다, 너랑 결혼한 게 내 인생의 복이다 라는 소리를 잘했습니다. 아이는 비록 없지만 저희 부부 사이는 행복하고 화목했어요. 그러던 와중 남편은 사업을 키우기 위해 개발자들도 좀 많이 영입해서 대형 프로젝트를 시작한다고 했습니다. 남편 회사에 사활이 걸린 문제기도 했죠. 투자금도 많이 필요했는데 그 투자금을 도와줄 투자자는 저희 아빠가 소개해 주셨어요. 그분들은 저희 아빠만 믿고 투자를 한다고 하셨고요. 가장 골머리를 앓았던 투자금 문제를 저희 아빠가 도와주니 남편은 저희 부모님께 진심으로 고마워했습니다. 장모님, 장인어른께 늘 감사하다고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사업을 성공시키겠다고도 했습니다. 완벽한 결혼 생활이었어요. 마음 한구석엔 남편과 저를 반반씩 닮은 귀여운 아이 하나만 있으면 더 좋을 텐데 라는 아쉬움도 분명히 있었지만 너무 조급해하지 않고 천천히 기다릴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완벽한 결혼 생활은 저도 모르는 사이에 균열이 가고 있었어요. 그 시작은 남편 차에서 발견한 스티커 때문이었습니다. 남편이 세미나 출장을 갔다 온 다음날 외식을 하기로 했어요. 저는 짐이 좀 있어서 차 뒷자리에 잠깐 올려두었는데 내릴 때 짐을 꺼내려고 뒷좌석으로 갔거든요. 그런데 좌석 위에 웬 캐릭터 스티커가 끼어 있는 거예요. 아이들이 가지고 노는 스티커요. 이게 여기 왜 있지? 싶었습니다. 남편의 차에 그 스티커가 있을 이유가 하나도 없으니까요. 제가 그 스티커를 물끄러미 보고 있으니까 남편이
뭐해?
아, 이거 뭐야? 포켓몬 스티커 아니야? 애도 아니고 이런 거 모아? 저는 웃으면서 장난을 쳤습니다. 남편도 웃더라고요.
아, 뒷자리에 영석씨 태웠는데 영석씨가 놓고 갔나 보네.
아, 그 개발자분?
어, 그 사람이 이런 거 좋아해, 애들처럼.
아, 그래? 그럼 갖다 줘.
에이, 뭘. 그냥 버려. 얼른 가자.
남편의 말에 저도 대수롭지 않게 그 스티커를 버렸습니다. 좀 이상하다 싶긴 했지만 그냥 넘어갔죠. 하지만 그 후에 또 이상한 일이 있었습니다. 제 친구 하나가 연락이 와서 대뜸 지난 금요일에 니네 남편 뭐 했느냐 묻는 겁니다. 우리 남편? 세미나 있다고 해서 직원들이랑 출장 갔다 왔는데?
출장? 참나.
왜 그래?
나 니네 남편 봤어, 분명히.
어디서? 친구는 근교에 생긴 대형 카페에 놀러 갔는데 거기서 제 남편을 봤다는 겁니다. 그 카페가 워낙 인기가 있는 곳이라 사람도 많이 오는 곳인데 거기서 제 남편을 봤대요. 여기 왜 있나 싶어서 여러 번 봤는데 분명 제 남편이 맞았다고 했습니다. 뭐 커피 마시러 갔겠지, 직원들이랑.
무슨, 웬 여자랑 애랑 있더라.
여자랑 애?
어, 애는 한 유치원생 정도 돼 보이고 보니까 그냥 한 가족처럼 보이던데? 너네 남편이 빵 잘라서 그 애한테도 주고 그 여자한테도 주고.
뭐라고? 저는 너무 놀랐습니다. 출장 간다고 했는데 갑자기 카페에서 모르는 여자와 아이랑 빵을 먹고 있었다니요. 그 순간 제가 남편 차에서 발견했던 스티커도 문득 떠오르더라고요. 설마 설마 하는 기분으로 다시 물어봤죠. 확실해? 네가 잘못 본 건 아니고?
아니라니까. 니네 남편은 나를 못 알아보나 본데 나는 사람 얼굴 웬만해선 안 까먹는 거 알잖아. 내가 설마 설마 해서 여러 번 봤거든? 니네 남편 맞아. 도대체 그 여자랑 그 애는 누구야?
글쎄.
너 남편 한번 뒷조사해봐. 내가 볼 때 니네 남편이랑 그 옆에 있던 여자랑 애 보통 사이는 아닌 것 같아.
저는 몹시 심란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낯선 여자랑 같이 있었던 것도 이상한데 애까지? 도대체 이게 뭘까? 그 사람들은 누굴까? 혼란스럽더라고요. 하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뭔가 오해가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남편이 저를 두고 딴짓을 할 거라곤 전혀 생각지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며칠 뒤 친구가 전화가 와서 확인해봤느냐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확인 안 했다고 하니까 저보고 답답이라고 합니다. 저보고 세상 물정 모른다고 뭐든지 제대로 확인부터 하라면서요. 저는 어떻게 확인하느냐 그랬더니 친구가 자기가 예전에 썼던 어플이 있는데 그거 남편 폰에 깔라고 알려주더라고요. 실은 그 친구는 남편이 바람을 펴서 이혼한 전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쪽 방면으로 반전문가 수준으로 잘 알고 있어요. 기든 아니든 확인은 해봐야 된다고, 모르고 있다가 나중에 뒤통수 맞으면 어쩔 거냐고 하도 친구가 저에게 닥달을 하니까 저도 마음속에서 점차 의심이 싹 트더라고요. 그래서 친구가 시키는 대로 그 어플을 주문해서 남편 폰에 몰래 깔았습니다. 남편은 아이티 관련 사업을 하다 보니 폰도 특히나 잘 만졌고 혹시 들킬까봐 걱정이 됐거든요. 하지만 그 어플은 감쪽같이 안 보이게 숨겨지더군요. 마음먹고 폰의 소프트웨어를 전부 드러내지 않는 이상은 발견되기 쉽지 않다고 했습니다. 어쨌든 친구의 조언대로 그 어플을 설치했고 남편이 폰으로 주고받는 모든 내용들은 다 제 메일로 오더라고요. 통화 내용들은 녹음이 되어서 첨부 파일로 오고 주고받은 사진까지 전부 다요. 초반엔 신경 써서 확인했는데 거진 사업에 관한 내용이거나 남편의 친구와 나누는 가벼운 대화들이었습니다. 별것도 없는데 괜한 사람을 의심했네 싶어서 어플이고 뭐고 지우려고 하던 찰나 저는 듣고 말았습니다. 남편과 어떤 여자의 통화 내용이요. 자기야, 이번 주엔 언제 올 수 있어?
이번 주는 좀 힘들 것 같은데.
왜? 바빠?
바쁜 것도 있고, 하, 저번에 바람 쐬러 간 날 민성이가 내 자리에 스티커 놓고 갔더라. 그거 집사람이 봤어.
아, 그래? 뭐래?
뭐라긴, 이게 왜 있냐 그러길래 내가 적당히 둘러댔지. 그런 거 조심 좀 해줘.
그냥 스티커일 뿐인데 뭐.
어쨌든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
그럼 금요일에 민성이 학예에 있는데 그것도 뭐다?
아무래도 그렇겠지.
그건 와야지. 짬을 내서라도. 민성이가 아빠 온다고 얼마나 기대하는데. 저는 그 말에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아빠라니, 남편에게 숨겨진 애가 있었던 건가? 너무 혼란스럽더라고요.
하, 시간 좀 내볼게. 근데 기대는 하지 마.
섭섭할라 그러네. 그 여자 눈치만 보고 나랑 민성이는 안중에도 없지?
아니야.
맞잖아. 내가 누구 때문에 숨어서 이렇게 사는데.
미안해. 내 맘 알잖아.
자기 맘이 뭔데?
들어야 알아? 나 자기밖에 없지. 우리 민성이랑.
그럼 그 여잔?
아, 그냥 돈줄이지. 걔네 아빠가 나한테 도움이 많이 된다니까. 우리 부모님도 좋아하시고.
치, 너네 부모님은 나는 그렇게 반대하더니. 저는 육성으로 욕이 튀어나오더라고요. 저보고 돈줄이라고 저희 아빠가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여태까지 알고 한 이불 덮고 같이 살아왔던 남편이 이런 말을 할 거라곤 상상도 못했어요. 마치 다른 사람이 말하는 것 같더라고요. 목소리는 분명 남편인데요.
좀 있어봐. 이번에 투자금 받고 프로젝트 성공시키면 회사 많이 키울 수 있어.
그때 되면 그 여자랑 이혼할 거야?
당연하지. 나 이렇게 고생하는 거 결국 자기랑 우리 민성이 때문이야.
하, 알았어. 근데 알지? 그 여자랑 사이에선 절대 애 가지면 안 되는 거?
네가 나 데리고 가서 정관수술까지 시켜놓고 뭐 내야. 말이 되는 소리래.
어쨌든 그 여자랑 너무 가깝게 지내지 말라는 뜻이야. 잠자리도 웬만하면 하지 마. 저는 그 말에 입을 틀어막았습니다. 너무 충격이었죠. 남편이 나 몰래 두 집 살림을 하고 애까지 있는 것도 기절초풍할 노릇인데 알고 보니 남편은 정관 수술까지 했던 겁니다. 그것도 그 여자가 데리고 가서 시킨 거였죠. 분명히 아무 문제 없다고 검사 결과지까지 보여줬는데 철두철미하게 저를 다 속인 거였습니다. 그때 저는 당장이라도 남편을 찾아가 목이라도 조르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기만도 이런 기만이 있을 수 있나요? 제가 아이 갖고 싶다고 그렇게 노력한 거 옆에서 다 지켜본 사람이 알고 보니 이미 정관 수술까지 해서 애초에 애를 가질 수 없었던 겁니다. 저는 손이 너무 심하게 떨리고 이가 딱딱 부딪힐 정도로 분노를 느꼈어요. 도저히 통화 녹음 내용을 더 들을 수가 없어서 토악질까지 하며 울었습니다. 남편이라는 작자가 어떻게 저를 이렇게 기만하고 배신할 수 있을까 싶었어요. 차라리 그 여자가 좋다고 이혼해달라고 했으면 이 정도는 아니었을 겁니다. 앞에서는 저한테 고맙다, 자기밖에 없다 그래놓고 뒤에선 다른 여자랑 애 낳고 살고 저는 돈줄일 뿐이라며 욕하고 거기다가 자기 멋대로 정관 수술까지. 쓰레기도 이런 핵 폐기물 쓰레기가 있을 수 있나요? 저는 정말 한 시간 가까이 꺽꺽거리며 운 것 같습니다. 설마 설마 했는데 제 친구가 본 게 다 진실이었어요. 결론적으로 제가 알아낸 것들은 남편은 저 말고 다른 여자가 있었고 그 여자 사이에서는 다섯 살이나 된 애가 있었습니다.
저와의 결혼 생활이 오 년 가까이 됐는데 그렇게 치면 애초에 저랑 연애할 때부터 그 여자랑 만나고 있었고 이미 애도 가진 거였다는 말이었죠. 그런데도 안면 몰수하고 저랑 결혼을 한 거였어요. 뻔뻔하게도요. 저는 이를 갈며 그 두 인간들이 주고받는 모든 문자와 통화 내용들을 다 저장했습니다. 불법적인 증거긴 하지만 벌금을 내서라도 소송에 다 사용할 생각이 있었죠. 그 여자는 남편에게 아이 사진도 잘 보냈어요. 남편도 우리 민성이 예쁘다, 보고 싶다 등등의 연락을 잘 하더군요. 저는 도저히 아무렇지 않게 남편 얼굴을 볼 자신이 없어서 몸이 안 좋다는 핑계로 집에서는 줄곧 누워 있었습니다. 남편 얼굴만 봐도 화가 끓어올라 죽여버리고 싶은 심정이었거든요. 그 와중에 남편놈 저 걱정하는 척 하면서도 한편으론 장인어른이 소개해준 투자자랑 만났다고 얘기가 잘 됐다면서 아버님 덕분이라 그러더군요. 저는 속으로 그래, 네가 그런 것 때문에 나랑 사는구나 싶어서 얼마나 가증스럽던지요. 저는 도저히 남편놈 면상을 볼 자신이 없어서 당분간 친정에 좀 가 있겠다고 했습니다. 남편은 제 앞에선 저 걱정하는 척하면서 뒤에서는 좋다쿠나 그 여자에게 연락하더군요. 와이프 집에 간다고 오랜만에 민성이 보러 가겠다고 하면서요. 그 여자도 신나서 오라 그러고요. 저는 처절한 눈물을 흘리며 저희 부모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저 이혼할 거고 그 투자자 연결해주지 마시라고 하면서요. 저희 부모님 왜 그러느냐 놀라서 물으시고 저는 모든 걸 다 말씀드렸어요. 엄마는 충격이 얼마나 큰지 한참이나 말도 못하시고 아빠는 끊으셨던 담배까지 도로 피우실 정도였죠. 저만큼이나 배신감이 엄청나셨던 것 같습니다. 아빠는 손까지 부들부들 떠시면서 분노하셨어요. 사위라고 발벗고 나서서 투자자 소개해주고 도와줬더니 은혜를 원수로 갚는 새끼라면서요. 엄마도 정신 차리고 나서는 그것들 다 가만 안 둔다고 찾아가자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알겠다고 같이 가자고 했습니다. 저희 회사에 연차까지 연달아 쓰면서 그 인간들을 족치러 갈 준비를 했죠. 남편은 저 없다고 그 여자 집으로 바로 갔어요. 그 어플은 위치 추적도 뜨기 때문에 남편이 회사에서 나오는 거, 움직이는 것도 다 알 수 있었어요. 엄마 차로 남편 차 조심히 미행했고 남편은 저희 집에서 십오 분 정도 걸리는 거리의 동네의 한 아파트로 들어가더군요. 밑에서 지켜보니 십 층으로 올라가길래 엄마와 저도 따라 들어갔습니다. 한 층에 집이 두 채 있었는데 오른쪽 집 앞에 아이 킥보드가 있더라고요. 이 집이구나 싶었죠. 그렇게 엄마가 초인종 누르셨어요. 잠시 후 인터폰으로 웬 여자가 누구세요 묻더라고요. 아랫집에서 왔는데요. 아랫집요? 무슨 일로요? 잠깐 드린 말씀 있으니까 문 조금 열어주시겠어요?
잠시만요. 그러면서 안에서는 자기야 아랫집이라는데 왜 왔지? 내가 나가볼게 라는 대화 소리가 살짝 들리더군요. 기다리는데 가슴이 터질 것 같았죠. 잠시 후 문이 열리고 저희 남편이 고개를 내미는 겁니다.
무슨 일로?
하다가 남편은 저희 엄마와 저를 보고 눈이 어디까지 커지는 겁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문을 도로 닫으려고 했어요. 저랑 저희 엄마 문 붙잡았고 확 열어제꼈죠.
자, 장모님, 자기야!
그렇게 그 여자 집에 입성했는데 한 이십 평 정도 되는 집이었고 벽면에는 애 사진들이 떡하니 붙어 있었습니다. 애는 유치원에 가 있는 건지 없더라고요. 집만 보면 그냥 평범한 부부가 사는 집 같았죠. 저희 엄마, 저희 남편 싸대기부터 연달아 세 대를 날렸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도 쫓아가서 그대로 싸대기 날렸어요.
이 미친 것들이 정말! 자, 장모님! 장모 같은 소리 하네. 누가 네 장모야? 이게 우리 딸을 뭘로 보고?
저희 엄마 그대로 집안 살림 다 부셨습니다. 저는 그 꼴을 보고 있자니 눈물이 날 정도로 화가 났는데 꾹 참았어요. 저희 엄마 난리치고 있으니 그 여자가 저희 엄마더러 아줌마 미쳤냐고 잡아당기면서 말리더군요. 저게 우리 엄마한테 손을 대네 싶어 그 모습에 저도 눈 뒤집혀져서 그 여자 머리채 잡고 내팽개쳤습니다. 그 여자 아프다고 저 고소한다고 울고불고 남편놈 그 와중에 어쩔 줄 몰라 하는데 참 가관이었죠. 저는 남편한테 가서 그대로 싸대기 날렸어요. 우리는 끝이야. 그리고 그 여자한테도 말했습니다. 이혼해 줄 테니까 데리고 살아. 뒤에서 첩질하면서 그러고 살지 말고. 그렇게 저는 엄마랑 나갔습니다. 남편놈 뒤늦게 따라 나와 잘못했다 얘기 좀 하자 비는데 뿌리치고 엄마 차 타고 떠났어요. 그리고 가는 길에 바로 시댁에 알렸습니다. 어머님 전데요. 저 정우씨랑 이혼하겠습니다. 정우씨 저 몰래 여자 있었고요. 여자만 있는 게 아니라 애도 있더라고요. 어머님 아버님 손자 원하셨죠? 이미 있었네요. 저 이혼해 줄 테니까 원하시던 손자 데리고 잘 사세요. 그럼 끊습니다. 그렇게 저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 후로 어머님한테 전화가 불티나게 왔지만 받지 않았어요. 나중에 어플을 통해 어머님과 남편의 통화 내용을 다 엿듣게 되었는데 알고 보니 그 여자가 누군지 시부모님도 알고 계시더군요. 저 만나기 전에 남편과 사귀었던 여잔데 토킹바에서 일하는 여자랍니다. 남자 손님들과 대화하고 술 따라주는 그런 곳이요. 둘이 만나는 거 시부모님이 알고 헤어지라 해서 결국 헤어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저랑 선봐서 만났던 것 같고요. 그런데 그 후에도 그 여자랑 저 몰래 다시 만났고 그 여자는 그 와중에 임신도 한 모양이었어요. 그러면서 남편은 두 집 살림하게 됐는데 그 여자의 권유로 정관 수술까지 한 모양이었습니다. 저랑 사이에서는 애를 가지지 말라고요. 남편은 제가 닥달하니까 몰래 검사지까지 만들어서 저를 속인 거였죠.
시어머니는 남편더러 미쳤느냐면서 걔를 왜 아직도 만나느냐 어쩔 생각이냐고 길길이 날뛰시고 남편도 이렇게 걸릴 줄 몰랐다면서 제가 어떻게 알았는지 모르겠다 그러더군요. 시부모님 제 직장까지 찾아와서 이혼은 안 된다고 말리시는데 어이가 없었죠. 어머님, 신혼 초부터, 아니 애초에 결혼 전부터 그 여자랑 만나고 있었고 그 사이에 무려 애까지 있어요. 제가 빠져줄 테니까 정우 씨는 그 여자랑 살림 차리라고 하세요. 그런 애를 어떻게 며느리로 받아들이니? 걔가 어떤 앤데. 그 여자가 어떤 사람이든 어머님 아들은 좋아 죽겠다잖아요. 처음부터 지금까지 저 배신하고 그 여자가 하라는 대로 다 하고 몰래 정관 수술까지 했어요. 저 그것도 모르고 여태까지 애 가지려고 혼자 노력했고요. 걔가 진짜 미쳤나 봐. 백여씨한테 꼬여가지고. 꼬인 거 아니고 본인이 원한 거예요. 저는 이혼할 겁니다. 이걸 이혼 안 하고 그냥 산다면 제가 바보 멍청인 거죠. 그렇게 이혼 준비를 시작했는데 제가 무조건 이혼하겠다고 나오니 남편도 결국 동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협의 이혼하기로 했고요. 집은 저희 아버지가 해주신 집이고 안에 가전제품들은 남편이 해온 거라서 기한 정해주고 짐 다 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남편과 그 여자 상대로 위자료 소송 걸었고요. 두 집 살림에 애까지 있으니 증거는 확실한 편이라 무조건 저한테 유리한 상황이었죠. 저희 아빠는 남편 회사에 투자하기로 한 투자자들에게 상황 얘기해서 투자금은 다 결렬되었습니다. 나중에 소송 진행하면서 들은 건데 남편 회사는 투자금 결렬되면서 개발 지연됐고 그 바람에 개발자들도 하나둘씩 그만두는 상황이라고 했습니다. 남편놈 사업도 완전 내리막길이었죠. 남편놈 뒤늦게 수습해보려고 하나 본데 어림도 없나 보더라고요. 그렇게 일 년간의 소송 끝에 제 승소로 끝이 났고 저는 그것들에게 위자료 받고 이혼 마무리 지었습니다. 소송하면서 느낀 건데 그런 놈 사이에 애가 안 생긴 게 차라리 다행이다 싶더라고요. 애가 있었으면 그렇게 쉽게 이혼 결정은 못 내렸을 테니까요. 그리고 결혼 생활 도중 저한테 결혼 잘했다느니 고맙다느니 입에 발린 소리 잘했는데 그게 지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이다 보니 그랬던 거고 진짜 좋아했던 여자는 그 여자였나 보다 싶어 입맛이 씁쓸하더군요. 그렇게 이혼 후 이 년 정도 지났을 때 처음 소개해 주셨던 지인분에게 전남편 소식을 우연히 듣게 되었는데요. 그때 투자금 결렬 문제를 시작으로 결국 전남편 회사는 쫄딱 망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전 시부모님이 그 여자 끝까지 반대해서 전남편은 혼인신고하고 그 여자네 들어가서 살았다고 하던데 결혼생활 얼마 되지도 않아 문제가 많았는지 일 년도 안 돼서 이혼 얘기 오갔대요. 전남편 회사도 망하고 돈줄도 끊기고 생활고로 많이 싸웠나 보더라고요. 그 와중에 전 시부모님은 그 여자랑 끝은 내되 애는 데리고 오고 싶어 해서 그 여자랑 양육권 소송한다고 하더라고요.
시부모님이 반대해서 그렇지 그 여자랑은 진짜 사랑이었나 보다 했는데 이제 와서 보니 그것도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몰래 한 번씩 볼 때는 서로 애틋해 죽겠는 모양이었는데 같이 살아보니 일 년도 안 돼서 헤어진다는 거 보니까요. 그 지인분도 전 남편이 건실하고 착실한 청년인 줄 알았는데 그런 인간인지 몰랐다고 저한테 미안하다고 하시더군요. 저는 괜찮다고 말했습니다. 연애하고 오 년이나 산 저도 그 사람에 대해서 몰랐는데 지인인 그 사람이 어떻게 다 알 수 있었겠나요? 전 남편 때문에 사람에 대한 의심병까지 생겼지만 이제는 다 끝난 일이고 지난 일이니 저도 묻어두고 살려고 합니다. 과거에 연연하면서 속 끓이고 살고 싶지 않거든요. 누구에게 말하기에도 참 기막히고 어이없는 일을 겪은 저. 참 힘든 시간들이었지만 지나고 보니 그런 시간들로 인해 제 마음은 좀 더 단단해진 것 같기도 합니다. 당분간은 연애 생각도 결혼 생각도 없지만 진실된 누군가를 다시 만나게 된다면 그때는 다시 행복한 미래를 꿈꿔보고 싶네요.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